다르칸의 머리카락을 실버문의 성난 태양 첨탑에 있는 로르 테마르테론에게 전해달라고 합니다.
그들은 우리 앞에 무릎 꿇을 것이.
영원 노래숲 실버문 북쪽에 있는 태양궁정의 성난 태양 첨탑으로 가면 됩니다. 실버문으로 들어오면 죽음의 골목을 지나 태양궁정을 거쳐가세요. 그래야 성난 태양 첨탑이 나옵니다.
발라다시 말레노레, 우리 왕국이 일어나고 있어.
언더시티의 여군주 실바나스 윈드러너에게 다르칸의 죽음에 대한 편지를 전해달라는 퀘스트가 나왔습니다. 언더시티로 이동하려면 순간이동의 보조를 이용해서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언더시티를 한 번도 가보지 않았다면 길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길을 잘 찾아가세요. 지하로 내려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 합니다. 상업지구에 도착했네요. 지도를 보고 실바나스가 있는 곳을 확인해보세요. 길을 못 찾는 유저들이 있습니다. 더욱이 와린이라면 시간 낭비가 많을 수 있으니 영상을 잘 보길 바랍니다. 우선 연금술 실험실로 이동해보세요. 다리를 건넌 후에 왼쪽을 보면 거대한 문과 함께 경비병들이 보입니다. 그 안으로 진입하면 올바르게 찾은 겁니다. 왕실 진입로로 입장했으니 계속해서 내려가주세요. 실바나스가 보일 겁니다.
우리는 포세이큰. 앞길을 막는 주받은 이 몸에 무슨 기쁨이 있겠는가?
두 가지의 임무를 받았습니다. 둘 다 오그리마에서 완료해야 하니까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오그리마로 가려면 티리스팔 숲에서 차원문을 이용해 이동해야 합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차원문이 나타납니다. 클릭해서 이동해보세요. 오그리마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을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앞으로 다른 지역은 이곳을 통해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한담할 때가 아닐세.
호드의 일원으로 인정했으니 이와 관련된 내용을 실버문에 있는 로르 테마르테론에게 전달하라고 합니다.
오늘 전장에서 쓰러진
이번에는 저 아래의 적 임무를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던전 안으로 진입해야 합니다. 어둠의 틈으로 내려가면 성난불길 협곡이라는 던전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사령관 바그란과 대화하면 끝납니다.
이제 호드의 일원이 되기 위한 임무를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전에 기억하라고 했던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길잡이의 은신처로 내려가면 왼쪽에 차원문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실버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로르테마르 테론에게 전달하면 끝납니다.
재건 작업은 계속되오.